서울의 유일한 만화 캐릭터 박물관인 도봉구 둘리뮤지엄이 올해 새롭게 단장하고 문을 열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우려해 사전 예약제로 운영하는데요. 미디어 기술의 가상체험 공간은 물론 둘리 연대기 전시 공간 등 과거와 현대를 접목한 전시실 등이 마련됐습니다. 강혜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알록달록 불빛에 아이들의 시선을 잡는 가상체험실. 고길동 아저씨 집에 들어서자 타임코스모스 여행이 시작됩니다. 초능력을 얻은 아이들은 먼지와 해충 잡기 게임을 완수하면 시간여행을 떠나는 가상세계를 체험합니다. 도봉구 둘리뮤지엄이 새롭게 기획한 매직 어드벤처 전시공간입니다. 유령 버스를 타는 포디 극장은 우주배를 체험토록 하고 둘리와 함께 눈덩이 버튼 놀이도 흥을 부릅니다. 박물관답게 둘리 자료를 전시한 공간도 신설됐습니다. 아기 공룡 둘리가 처음 연재된 보물섬 단행본과 애니메이션, 각종 캐릭터 상품까지. 어른들은 동심을 느끼고 아이들은 둘리 캐릭터에 호기심을 가질 수 있도록 콘텐츠를 구상한 겁니다.
혁신적이고 어, 사 차 산업이라고 하죠. 네, 사 차 산업 기술을 조금 더 도입해서 팔, 구십 년대에 제작됐던 아기 공룡 둘리가 현대화를 만나면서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조금 더 부각을 시켜서 일전 씨씨를 리뉴얼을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둘리 박물관을 찾은 아이와 어른 모두 둘리 체험에 푹 빠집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문화생활에 쉽지 않던 인근 주민들에겐 그야말로 활력을 얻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유령버스가 신기하고 재밌어요.
오랜만에 왔는데 달라진 게 어, 너무 색다르고 애가 너무 호기심 가득 차하고 즐겁게 체험하고 갑니다.
어, 도깨비 방망이랑 휘둘렀던 거랑 엄마랑 와서 노는 게 재밌었어요.
오픈이 되니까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오픈 안 하는 곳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소수라도 이렇게 오픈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박물관과 연결된 도서관도 인기입니다. 만화 특화 공공도서관답게 다양한 만화책은 물론 어른들 위한 도서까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개관 오 년 만에 새롭게 단장하고 문을 연 둘리뮤지엄은 코로나십구 확산을 우려해 오전과 오후 관람 인원을 제한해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리두기 연장으로 답답하지만 자녀와 함께 빙하타고 둘리 세계를 체험해보는 건 어떨까요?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